삼백칠십삼 번입니다. 이차 함수는 마이너스 일일 때 최소값 b를 가진다 라고 했습니다. 자, 이차 함수는 아래로 볼록일 수도 있고요. 위로 볼록일 수도 있는데 마이너스 일에서 최소값을 가진다 라고 했기 때문에 결국은 아래로 볼록인 a는 양수여야 됩니다. 자, 어디서 최소값을 가지냐? 바로 축에서 최소값을 가지고 그때의 값이 네, b로 나오더라 라는 거죠. 이차 함수의 이 대칭축, 축을 먼저 찾아보면 자, 축의 방정식은 x는 자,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사가 되고요. 이 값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따라서 a는 이로 나오게 되고요. B를 구해야 되는데 어, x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b의 값이 나오겠죠. x자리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a 빼기 사 빼기 a 더하기 일입니다. A 빼기 a 사라지고요. 마이너스 삼만 남네요. 자, 따라서 a와 b의 곱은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